지시약을 만들어 여러 가지 용액을 분류해 봅시다. 학습 목표. 붉은 양배추 지시약을 만들고 여러 가지 용액에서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하여 설명할 수 있다. 붉은 양배추 지시약으로 여러 가지 용액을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으로 분류할 수 있다. 지시약을 만들어 여러 가지 용액 분류하기. 준비물로는 붉은 양배추, 비커 500ml 2개, 뜨거운 물, 보안경, 점적병, 실험복, 체, 초시계, 가위, 실험용 장갑, 반코팅 면장갑, 점적병에 담긴 식초, 탄산음료, 빨래비누물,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묽은 염산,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 실험 관찰 93쪽에 있는 용액 분류 실험판 2, 97쪽에 있는 지시약의 색깔 변화 붙임딱지, 24 홈판이 필요합니다. 붉은 양배추 지시약을 만들어 봅시다. 실험을 할 때에는 반드시 보안경을 쓰고 실험용 장갑과 실험복을 착용하세요. 붉은 양배추를 가위로 잘게 잘라 비커에 반 정도 담습니다. 붉은 양배추가 모두 잠기도록 비커에 뜨거운 물을 넣습니다. 뜨거운 물을 다룰 때에는 반코팅 면장갑을 착용하세요. 5분 뒤에 우려낸 붉은 양배추 용액을 체로 걸러 점적병에 담습니다. 용액 분류 실험판 위에 있는 각각의 지시약 홈 위치에 리트머스 종이와 페놀프탈레인 용액의 색깔 변화를 붙임딱지로 붙입니다. 용액 분류 실험판 2에 24 홈판을 올려놓고 붉은 양배추 지시약의 홈에 여러 가지 용액을 3분의 1씩 넣습니다. 묽은 염산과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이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러 가지 용액을 넣은 홈에 붉은 양배추 지시약을 3분의 1씩 넣은 뒤 색깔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붉은 양배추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용액을 분류해 봅시다.
탐구활동 정리. 이번 시간에는 붉은 양배추 지시약을 만들어 여러 가지 용액을 분류해 보았습니다. 붉은 양배추 지시약은 식초, 탄산음료, 묽은 염산에서는 붉은색, 빨래비누물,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에서는 각각 푸른색, 녹색, 노란색으로 변하였습니다. 붙임딱지를 붙인 홈의 위치와 비교해보면 붉은색으로 변한 홈의 위치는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와 같고, 푸른색, 녹색, 노란색으로 변한 홈의 위치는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 페놀프탈레인 용액과 같습니다. 따라서 식초, 탄산음료, 묽은 염산은 산성 용액으로, 빨래비눗물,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은 염기성 용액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